온 가족을 위한 건강기능식품 막스그라.
제가 개독교를 까고 있죠. 제가 기독교 개신교를 깐 게 아니라 개독교를 까고 있는 거예요. 개독교의 쓰레기 목사들, 세계로교의 손현보 목사다, 사랑제일교회의 전광훈 목사다. 이게 일부의 개신교의 모습이 아니라는 증언을 한 목사님이 계셔가지고 이것 좀 보고 해설해드릴게요.
끝났다. 이 말만 하면 됩니다. 이재명 끝났다고 저를 고발한 놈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다 잡혀갈 수도 있지만은 자, 함께 보세요. 공공기관의 동성애자 30% 채용한다는 이재명은 끝이다. 지지율 28% 이재명은 끝이다. 내란죄라고 선동하더니 내란죄는 빼라고 이재명은 끝이다. 엄마도 안 보는 카톡을 네가 왜 봐? 이재명은 끝이다. 대통령은 조사받겠다는데도 체포하고 자기는 재판도 조퇴하고 이재명은 끝이다. 사법부의 사조조직을 이게 알게 되었으니 이재명은 끝이다. 중국에는 쇄세하겠다고 말하지만은 이재명은 끝이다. 호남에서도 윤 대통령 지지율 41% 이재명은 끝이다. 끝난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지 못하면은
이게 종교 신앙이 맞아요? 그러니 개신교를 개독교라고 하고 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재명 정권 되면 이 쓰레기 개신교 개독교와 목사들 다 철퇴를 맞아야 돼요. 그리고 이성이란 게 있으면 이자의 설교라든지 주장을 들어보면 이건 말이 안 된다 느끼는 세계로교회 신자들도 있을 텐데 이거를 같이 동조하면서 선동 세뇌되는 인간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참, 그러니까 제2, 제3, 제4의 신천지 이상한 사이비 종교들이 개신교까지 다 장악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말 믿을만하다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큰 대형교회들 미친 짓거리들 합니다 진짜. 그러면서 우리 교회는 안 그래요, 우리 목사님은 안 그래요, 욕을 할 수밖에 없다고요. 왜냐면 개신교가 정치질을 하고 제대로 검증도 안 된 쓰레기 목사들이 교주 역할을 하면서 선동질을 하니 얘들은 사회의 암적인 존재들이죠. 지금 현직에 계신 목사님이 이런 언급을 하셨어요. 전광훈 목사, 손현보 목사가 일부의 극단적인 세력이다. 아닙니다. 개신교의 8할은 이자들을 지지하고 있다. 이런 언급을 하셨어요. 개신교는 다시 태어나야 돼요. 안 그러면 망합니다. 이재명 정권 때. 스스로 다시 태어나려는, 스스로 정화하려는 작업을 개신교 믿는 분들이 안 하신다면 솔직히 쌍욕 먹어도 마땅합니다. 평화나무 기독교 회복센터 소장 김디모데 목사가 인터뷰에서 일부 극단이라 하기에는 주류 두 목회자를 지지하는 노선이 8할이래요. 80%가 전광훈 손현보를 지지하는 교회들이 많대요. 얘들은 반공주의가 가장 큰 핵심이랍니다. 근데 이재명이 중도 보수 선언을 했고 정권 잡고 일 잘하면서 종전선언까지 이뤄내서 북한과의 평화 무드가 안착이 된다면은 더 이상 반공 멸공 가짜 보수들이 자리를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국힘도 괴멸될 수밖에 없고 이런 반공 타령하는 보수 참친 기독교 세력이죠. 이 세력들도 사라질 수밖에 없죠. 교회 운동을 하고 있는 현직 개신교 목사님이 전광훈 목사가 실력을 잃어도 교회를 중심으로 한 극우 이념 확장이 멈추기 어렵다고 전망을 했어요. 전광훈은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되고 전광훈보다 중간 맛이 손현보라고 보면 되는데 이 두 목사를 지지하는 노선에 있는 사람들이 개신교 내부에서 8할이래요. 80%. 한국 교회의 우경화, 이거 제대로 된 우경화도 아니고 매국노화죠. 매국노화, 친일화. 진짜 우익이라면 우리 민족에 대한 강렬한 자부심과 민족주의가 너무 심해졌을 때 우리 한민족과 대한민국에 해를 가하거나 피해 그런 나라들이 있다면 일장기 불태우고 중국 오성홍기 불태우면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우리 한민족이 짱이여 이렇게 인종차별까지 하면서 이런 사람들이 극우여야 되는 거예요. 솔직히 우경화, 극우라는 말도 어울리지 않는 일이에요.
얘들은 빨갱이에요. 진짜로. 대한민국 한민족을 망조로 안내하는 이 같은 개신교 공동체의 이념적 편향에는 반공과 반동성애라는 사회적 의제가 영향을 미친다고 분석했다. 세세한 정치적 노선과 무관하게 공산주의나 동성애 합법화에 대한 공포 조장만으로 민주당을 악마화하고 규탄하는 정서가 퍼져 있다는 설명이다. 저 사람들한테는 민주당이 재집권하거나 정권이 바뀌면 북한과 손잡고 남한을 고려 연방제나 적화통일 가는 방향으로 만들어서 한국 교회를 무너뜨릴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한대요. 아니, 북한 이 거지나라 아프리카급의 경제와 60, 70년대 재래식 무기로 한국을 적화 통일을 할 만한 군사력이나 경제력이 안 되는, 인구도 안 되고 거지나라 애들이요. 그냥 핵무기 좀 있다 요걸로 연명하고 있는 애들이지. 얘들이 어떻게 적화 통일을 하고 고려 연방제를 하고, 말이 안 되는 개소리고요. 그냥 핵 하나 가지고 협상을 해서 경제 개방하고 인민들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려는 김정은의 애민정신의 발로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지금. 왜냐면 베트남, 중국처럼 공산주의 국가 북한도 개방을 한다면은, 자본주의를 접목을 한다면 매우 매우 잘 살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민족인데 왜 자꾸 멸공 반공 타령만 해요? 저도 반공주의자예요. 공산주의 싫어합니다. 빨갱이들. 그런데 통일을 하려는 시도조차 막고 있어요. 종전선언이란 게 말이 안 되는 과격한 주장입니까? 전쟁이 끝난 지 70년이 넘었는데 전쟁 끝났다는 선언하는 게 과격한 좌파들이 주장하는 거예요? 민족주의 정신, 애국심, 애민정신 하나도 없는 쓰레기를 돈만 밝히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우파, 보수를 참칭하면서 수십 년간 연명하면서 돈과 권력을 찰지게 누린 판이에요. 지금 헬조선이 맞습니다. 지금 한국교회, 개신교회 목회자들 태반이 이 같은 손현보 전광훈의 노선에 동의를 할 것이라고 추측했어요. 정말 올바른 교회가 한 20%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대한민국에 개신교 교회 다니시는 분들 이제 혁명을 일으키셔야 돼요. 진짜 종교 개혁을 우리 스스로 시작을 해보자. 내부에서부터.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는 한 계속 욕먹고 개신교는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같이 공멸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